아, 저 기다려라 한다 하면 귀 막고 밖에 나서 동네 애들하고 기다리고.
얼마나 좋니? 언니 그러면 한마디 탁 메고 아침에 나갔다 저녁에 돌아와요. 우리 줄 서서.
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또 상큼발랄한 윤설미티비와 함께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려고 지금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.
자, 비타민 썰입니다.
<laughs>
무슨 이야기입니까?
어, 마트에 들어갈 때마다 먹는 간식에 대한 이야기인데, 제가 설미 씨 영상을 정말 재밌게 보다가 어느 날 그 출연자가 출연한 영상에서 뻥튀기도 없어서 못 먹었고 자랐다는 네, 그 이야기를 듣고, 같은 북한에서 태어나서 자랐는데 한쪽이 가슴이 좀 찡하게 아팠고 한쪽으로 나는 어떤 간식을 먹고 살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간식? 응. 아, 우리 현변이? 응. 아, 그 생각을 했구나. 응.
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이 마트에 들어가서 보는 간식, 이 수많은 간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해요. 음, 난 근데 야, 간식이 너무 많죠.
한국은 간식 천국이지. 간식 천국이지.
팔, 응?
꿈틀이라는 간식 봤어. <laughs> 꿈틀이 나는 난 뒤집어질 뻔했어요. 너, 어, 나도 왕년에 감옥에서 뱀 잡아먹던 여잔데 <laughs> 나는 그 그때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지금 한국 와서 다 뭐냐 여성여성해졌지.
젤리죠. 응.
손톱에다 물감 들이고. 아 근데 글쎄 곱상하게 생긴 애가 글쎄 왜 꿈틀꿈틀거리는 걸 먹는 거야. 나 이모 만져봐라.
아,
난 너무 깜짝 놀랐네. 진짜 이거 먹는 건 줄 알았는데 나는 그래 먹어봤는데 그렇게 달고 맛있는 거야.
젤리.
엄청 사랑해요 그 꿈틀이를.
네.
아니 도대체 한국은 먹을 게 얼마 많았으면 나중에 하다 하다 꿈틀이까지 먹냐.
본인은?
저는 제 돈을 들여서 아직 내가 간식, 난 내 카드를 쥐고 내가 간식을 사 먹어본 적이 단언컨대 단 한 번도 없습니다.
그러고 보면 나도 간식을 별로 안 먹는 것 같아.
단 한 간식 사 먹어봐요?
아니 아니. 애들은 좀 사달라 해서 주는데 내가 먹기 위해서 내가 카드를 결제하면서.
아니 그, 그니까 나도 애를 위해서 하긴 뭐 요즘에는 뭐 우리 딸 내가 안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.
응.
근데 우리 딸 방에 언니 이제 들어가 봐. 마트가 있는데요. 침대 밑에 이제 서랍이 있어요. 깜짝 놀랐던 게 정리정돈은 얼마나 또 잘해 우리 애, 우리 예나가.
응.
근데 보니까 색깔별로 과자별로 초콜릿별로 쫙 줄서서 마트가 있는 건 마트가 아니 마트처럼 해놨다니까 지방에다가. 진짜 청소하다가 딱 열고 있잖아. 그 생각이 나는 거야 언니. 우리 기껏 북한에서 먹어봤댔죠 알팡.
그치.
근데 언니 나는 사실 알팡은 뭐 기본적이지라고 생각했는데 저번에 그 햄변 봐.
현빈.
야 알팡 먹었어. 야 막 나를 이렇게 봐. 내가 그때 너무 미안했거든 언니. 알팡 먹은 게 미안해.
알팡이 뭐예요? 이거 뭐 알팡이 뭐예요?
알팡이 뭔지 모르지. 알팡이 뭔지 뻥튀기가 뭔지.
이러면서. 응.
근데 우리는 그 알팡도 있잖아. 이 킬로그램가 들어가면 알팡이 빵 튀겨지지 않아요. 양이 너무 많으면. 딱 일 점 팔 킬로그램가 들어야 먹기 좋게 깨끗하게 터져요.
맞아.
빵빵이가. 그래서 일 점 팔 킬로그램 어머니들이 딱 이렇게, 이렇게 절 뜨거든요. 그럼 절 떠서 그것도 잘 말려야 돼요.
응.
그리고 엄마가 그러지. 야 알팡 저 마대 알이 하나도 남지 않을 때까지 먹어야 요거 새거 튀우게 하겠대.
깨끗하게 털어 먹으라 그러죠.
야 그땐 기어 들어갔어. 언니도 기어 들어가 봤습니까? 한번 마대 안에 들어가 봤습니까?
마대 안에 들어 마대 쓰고 먹지.
그렇지.
그 머리에 펑펑이 깔아 이게.
근데 그때 그거 맛있었어. 언니 이렇게 딱딱딱 쌀알 같은 거 하나하나 모아갖고 있잖아. 이렇게 하나 되면 먹고 어머니한테 검열 맞추지.
먹고. 응, 다 먹었어.
어머니 다 먹었습니다고 어머니 손가락으로 쑥쑥 들으면 <gasps> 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언니야 껍데기밖에 정말 없어요. 진짜 거기 안에 알팡에 어디 부스러기 하나 하얀 점이 안 보여야 돼.
껍데기. 맞아.
그래. 음 없네. 자 가서 튀어와라. <gasps> 이러면 뛰어가서 그게 낙이지.
강, 낙이죠. 강냉이 가지고 가고 장작 좀 가지고 가서 그거를 틔울 수 있는 재력이 있다는 게 잘 사는 집이었어요.
맞아. 그리고 언니야 불 그리고 불을 할아버지 돌리고 있고 나는 불이 죽으면 안 되니까 할아버지 세게 돌려라. 막 세게 돌- 야 살살 돌려라. 살살 돌려라. 살살. 그것도 우리 또 할아버지하고 호흡 맞춰가면 언니야.
맞아, 맞아. 야, 너 기억력 좋다.
어떤 땐 너무 빨리 돌리면 탄다 그러지. 야 탄다 살살 돌려라. 그럼 또 됐습니까? 야 그러면 <laughs> 풍구 이렇게 동그라면 반쪽에다가 돌려라 그러지.
어, 옆으로.
그 살짝 살짝 이게 불이 너무 많이 들어간대요. 야 그다음 또 금방 이제 또 이 사람이 나가고 나면 위에다가 불 콕스 같은 거 더 넣으면 야 세게 돌려라. 불이 올라가서 밑불이 죽으니까.
응.
그럼 또 막 세게 돌리면 야 그만 살살 돌려라. 우리 그게 우리한테는 그냥 그게 락이지 언니야.
그게 나 최고의 낙이었죠. 자, 저 기다려라. 쟤 한다 하면 귀 막고 밖에 나서 동네 애들하고 기다리고.
얼마나 좋니. 언니야 그러면 한마디 탁 메고 아침에 나갔다 저녁에 돌아와요. 우리 줄 서서. <laughs> 그 언니야 한마디 메고 우리 집 알팡 있는 집 딱 이렇게 하면 들어와서 잘 사는 집이었는데.
충분히 그럴 만하죠.
응.
이것도 못 튀어먹는 집이 허다하게 많았다라는 것을 저는 설미 씨 영상을 보면서 좀 많이 아팠어요.
보다 했지. 맞아 맞아. 그게 우리 고향이야.
난 솔직히 난 많이 아팠어.
맞아.
이게 본 모습이거든. 그러니까 우리가 알팡 튀우러 가고, 그럼 알팡 튀우러 가는 건 굉장히 잘 사는 집이었거든요.
원래 우리 입구 입구 사라 그래. 요냐 쌀 먹을 쌀이 없는데 그 일 점 팔 킬로그램나 가지고 그거면 국수 두 살인데.
그럼요. 그럼요. 근데 나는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수많은 간식을 보면서 딱 들었던 게, 야, 나는 어릴 적에 어떤 과자를 먹고 어떤 사탕을 먹고 살았지?
응. 응, 응, 응.
그래도 어쩌다 한 번씩 식료공장에서 나오는 벽돌 과자 이빨 부서지는 거 이야 해가지고 하는 거, 그 과자가 있으면 그래도 잘 사는 집이었어.
야, 언니야 그래도 그거 그것도 가, 당간부들이 좀 뒤에서 새치기 해갖고 좀 이렇게 반마대씩 마대로 들여 들어오잖아. 그러면 이빨 상할까봐 입에다 좀 불거야 돼요. 침으로 좀. 처음부터 바로 이렇게 끌어먹지 마라! 이빨 나간다! 입에다 조금 살짝 불었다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간식 언니야 또 겨울에 먹는 간식 썩은 배. 아 새까만 배 있잖아. 썩은 그 겨울배 언배 있잖아요 여러분.
음, 음. 겨울배, 얼배.
그 언배가 또 이렇게 막 와요. 그럼 또 당간부들한테는 막 이렇게 벌레 먹은 배 말고 좀 괜찮은 배로 오거든요. 그 당간부도 좀 뒤에를 좀 빼거든. 집에 들어오면 냉동에다가 그거 찬물에다가 이제 불거놓으면 얼음이 위에 떠요. 이빨이 그냥 떨어지고 나 떨어져.
나간다. 이빨이 나간다.
야 언니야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건강에도 안 좋았을 것 같아. 이거 적당히 차야 되는데 여러분. 급해서 그 배를 겨울에 먹는다는 건 너무 신기하지? 언니 이거 너 겨울에 배 먹는 잘 사는 거지.
잘 사는 거지.
그러니까 아직 그 겉에 얼음만 빠지고 안에 배는 얼음이 그대로 있는데 그 얼음 그냥 와자작 와자작 그래서 야, 그것도 명절 공급 때 그래도 나, 사일오 이월 십육일 김일성 생일 이럴 때 뒤로 좀 빼가지고 오잖아.
그것도 완전 잘 사는 거죠. 어.
한마디씩 딱 이렇게 밤에 그 몰래. 야, 나는 한 번은야 한국 귤을 먹었단 말이야.
한국 귤?
아버지가 백 달러짜리 선물, 우리 백 달러 선물 알죠?
응. 응, 응.
그게 뭐냐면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 참가 대상들이 있어요. 그게 일 년에 한 번씩 있는데 연예인들을 뭐 삼백 불짜리, 육백 불짜리 이렇게 백 불, 이백 불, 삼백 불 이렇게 몇 불짜리가 있어요. 이렇게 선물 박스가.
어.
근데 연예인들한테는 막 홍영자 같은 건 막 육백 불짜리 갖단다, 천 불짜리 갖단다 이렇게 해서 막 선물이 나잖아. 근데 이제 그 해 조금 내가 봐서는 뭐 어디 한국에서라도 좀, 좀 지원을 받은 해지.
응.
내가 봐서는 어디 해외에서. 그렇게 언제 한번 선물이 내려왔어.
응, 응.
그 안에 이제 이제 술이랑 이제 외제가 들어간 거야. 외제가 들어가는 선물을 이제 딱 간부들을 이제 선물 정치를 하잖아.
어, 어.
그러면 이제 한 박스 내려온단 말이야.
응.
그러면 그 안에 이제, 이제 선물이 나오는데 이제 백두산 사탕 과자는 한국 딱 우리 북한 거야. 김정은이 먹는다는 네, 그런 거를 보는데 보면 이게 빨락빨락한 종이를 한 벌 쫙 깔고 색깔별로 백두산이라고 쓴 빨락지 사탕을 쭉 줄 세워놔요.
어.
줄 한 줄, 두 줄 이렇게 해서 보면 색깔별로 젤리가 있어요.
어.
까만색 젤리 좀 새탄 우유 색깔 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젤리를 해서 그 위에를 딱 덮으면 백두산이라고 이렇게, 이렇게 사선 글씨를 써서 딱 포장 백두산 그 젤리가 나와요. 그게 제일 위에 두 단. 그 쌍둥이 과자 그 가운데 그, 그 설탕이 너무 단 거야. 너무 너무 단 거야. 그 거기에 무슨 이제 깨사탕도 들어가고. 그러면 그거 있고 그 위에를 딱 보는데 글쎄 귤이 나왔는데 비닐봉지 하나를 딱 제주도 귤이었어요. 거기 한국 꿀 써서 알았지. 그때 나는 연도를 정확히 기억 못하는데 근데 비닐봉지 한 알을 딱 쌌는데 그게 또 신기했다.
한 알씩.
과일을 한 알을 한 봉지다 쌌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. 그 톱날식으로 착착착착 되는데 그 딱 뜯기도 좋게 만들었잖아 언니. 거기다가 딱 뭐 뭐 뭐 연원일 뭐 제조 뭐 날짜 이거 한글로 썼다는 게 너무 너무 이게 귤이래.
어, 어.
이게 귤이래. 그다음 딱 뜨던데 야, 이 귤 껍질이 보약이지 뭐. 말려갖고 이제 술에다 또 넣어 먹어야 되지.
너무 먹어야 되지. 어.
그거 얼마나 귀하냐. 야, 그때는 그 귤 냄새가 그렇게 귀해서 뜯는데 막 그냥 막 온 무슨 내가 향 막 너무 맛있는 거예요.
귤향. 어.
그 귤.
오죽해서 북한이 귤향 과자를 팔겠니?
맞아, 귤향 과자도 있죠. 그 귤향 과자.
어.
남조선 거 막 너무 나 그때 그 귤을 그때 처음 아버지 그 거기서 왜 꿀떡거리 <laughs> 이게 뭐 먹어봤니?
아니, 난 못 먹어봤다. 남조선 귤은 북한에서 중국 귤만 먹어봤지.
아, 아 그래서 남조선 귤인 거야.
어.
그리고 중국 귤이랑 다르다.
어.
근데 달라.
그랬겠지.
근데 달라.
다르지. 응.
이게 중국 귤이 이제 두껍고 그리고 중국 귤도 흔하지 않았어. 그래서 가져오는데 그 말랑말랑하고 앉아가지고 그때 그 처음으로 그 백 불짜리 과자 오냐?
너무 맛있었을까?
야, 그걸 또 가져다 놓고는 친할머니, 이 할머니, 고모, 삼촌, 난 막 살점 떼는 거야. <laughs> 언니 아니 그 느낌.
알지, 그 느낌.
꼭 우리끼리
몰래 먹었으면 좋겠는데.
어, 할머니도 어디 옆집에 있는 게 아니요. 그 할머니 줄라면 한 기차 타고 일주일 가야 돼. 귤 같은 건 있는 아버지. 야, 야, 이거는 못 남긴대.
음.
어, 너무 잘 됐지. 이런 거나 좀 많이 오지. 이런 건 그냥 먹어야 되는데.
어.
오늘 난 그 내가 그때 좀 나쁜 사람이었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어째었냐. 야, 어른들이 좀 <laughs> 아, 안 돼, 좀 양보하지. 이 생각 들더라. 그두 얼마나 하지? 하나를 또 줘. 어머나, 난 아직 먹어서 못 먹는데. 내 보기에는 그 술이나 할머니 좀 갖다 주고 그 간식에 대한 그 절망 그냥.
절박. 그, 아우, 야, 그 어릴 때는 그게 간식이 전부였던 것 같아요.
야, 그냥 막 한국 영화나 드라마 보면 다, 다 깨먹으면서 머리에다가 이렇게 드라마 있잖아.
어.
그냥 아무 때나 깨먹고 양머리 해놓고 앉아서 과자 먹고 그냥 어디 가서 안주나 한국 드라마는 계속 뭐 앞에 있어.
양머리 하고. 어. 그래, 맞아. 근데 자꾸 말만 해.
뭐 치킨 뜯고.
그거 먹지 않고 나 같으면 그거 다 먹었을 것 같은데, 그럼.
어, 그래서 아니 난 그때 그랬지. 저것들도 또 드라마용으로 가짜 지금 갖다 북한 다 가짜 갖다 놓지.
어.
그러니까 저거 먹으면 또 돈 내야 되니까 안 먹는 줄 알았다 나는.
어.
안 먹지. 그거 계속 가만 갖다 놓. 저것들이 먹지도 않으면.
갖다만 맞다. 무슨 모조품인가 했어요.
모조품 갖다 놓고 처먹지도 않고. 북한처럼 생각한 거지. 북한 다 모조품 놓지 그냥.
맞아요. 맞아요. 선물 온 집들에서 그 백두산 사탕 뭐 먹었다 이러면 빨락지를 버리지 못해요.
맞아.
리본을 만들어야 되니까.
맞아.
왜냐면 그 포장지에 설명 빨간색, 뭐 파란색 여러 색깔이 줄이 짝짝 있잖아.
어, 막 파란색 줄이 이렇게 쫙 맞아. 맞아.
그래서 줄이 막 있다 그러면 우리 집에 이런 게 있다면 그 선물하는 그 박스 있죠.
그 먹은 백두산 과자 선물 박스 그대로 놓지.
지금 말하면 시누름 박스. 이월 십육일 날 받은 선물도 사월 십오일 날 받은 선물도 구구절에 받은 선물도 박스 몇 개냐에 따라서 막 그렇게 살았었는데.
야, 그냥 그 있는 집이면 감 잘 사는 집이지. 어디 누가 그렇게 벌어. 근데 한국 와봐라 언니야. 매달마다 사탕 주는 날이 있더라. 십사 일 날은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, 삼월 십사일.
어.
이번에는 또 무슨 남자가 여자를 준다는지 여자가 남자를 준다 뭐 하여튼 난 헷갈리는데 내 깜짝 놀랐다.
맞아. 핵, 뭐 그런 게 있대요.
세상에 무슨 사탕이 그렇게 많아요. 장미꽃 안에 사탕이 들어가 있고 초콜릿을 또 쌌더라 언니야.
음.
담배같이 또 생기고 이런 것도 이걸 간식화 만드나? 뭐 하다못해 지나가는 꿈틀이까지 간식 만들어 버리니까 <laughs> 별난 간식이 다 있는 거냐.
그렇지.
별난 사탕이 다 있고 간식도 놀잇감처럼 팔더라 언니야. 무슨 오백 원짜리 놓으면 뚝 하고 떨어지는데 그 안에 들어갔는데 무슨 또 그림으로 돼 있는 젤리 사람 모양이 있는 딱 이렇게 하고 총 들고 이렇게 칼 딱 이렇게 들고 있는데 그게 사탕이야.
어. 음.
근데, 근데 그런 사탕들이랑 보면 야, 이 사람의 눈, 코, 입, 칼 이거 만드느라고 얼마나 고생했을까. 이거 하나 만드느라고.
음, 음, 음.
근데 그거 한 입에 쑥닥쑥닥 씹어 먹어요 애들이.
쑥. 어떻게 그런지.
눈알, 이빨 다 그대로인데 그 악어랑 그냥 막 씹어먹지.
음.
<laughs> 애들이 악어 사탕이랑. 나 그런 거랑 보면 이 간식을 도대체 누가 사 먹나 싶은데 그냥. 우리 애 내 깜짝 놀래. 그래 그거 보면 야, 야, 야. 세상에 야, 이거 뭐 재벌 삼 세도 아니다. 북한의 김정은 아들도 이렇게 Made in Korea, 김정은 딸도 지금 아무 때나 탁 서랍 널었는데 거기 Made in Korea 그것도 저기 유통기한 지나지 않은 게 바로바로 있겠니?
난 아직 한국에 와서 먹어보지 못한 간식이 엄청나게 많은데 여유롭게 마트를 돌 때면 와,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내가 탈북해서 왔던 이천구 년 그때보다도 간식의 개수는 더 많이 늘어나고 이런 곳에서 저 과자를 엄마 나 이거 먹을래.
맞아, 난 뭐 안 몰라. 응, 응,
그 본인의 취향대로 나는 바나나 킥, 나는 뭐 사또밥 이런 이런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.
응, 응, 맞아, 맞아. 응.
취향대로 그걸 골라 먹을 수 있는 세상이었다는 게
취존 하라제? 치약 냄새 나는 또 과자 있더라. 어?
오, 요즘 그런 게 나온다더라. 그래?
민트 초코?
민트 초코 아, 아, 아이스크림. 네.
아이스크림도 있고 사탕도 있는데 나는 있잖아요. 어, 우리 딸이 그걸 먹는데 내가 야, 넌 대한민국이 복이 많은데 왜 치약을 먹니?
굳이.
북한에서 꽃제비들이 어? 그 뭐야 썩은 거 먹고 배 탈났을 때 치약을 먹더만 니는 뭐이 모자라서 한국에서 치약을 먹니? 그래도 우리 딸이 뭐라더니 자기 개인 취향이래.
음.
취존.
이 과자 이렇게 맛있는 과자가 이렇게 많은데 칼로리 칼로리 유통기한도 모르지.
칼로리라는 게 뭔지도 몰랐다 나는. 북한에서 무슨 칼로리를 아니?
일단 뱃대만 부르면 되는 거지.
아니 무슨 야 기름기 있고 그냥 폭, 기름 바짝바짝거리고 그리고 설탕 많이 들어가면 좋은 게인 줄 알았지. 우리 언제 그런 거.
맞습니다.
근데 여기는 그게 나쁜 거라잖아. 먹지 말라서 설탕 많이 들어간 거야. 아이들 먹 나는 요즘에 우리 예린이 딸기를 엄청 좋아하는 기다.
응.
아이들은 다 딸기를 좋아하나 봐요. 근데 딸기를 먹으니까 몸에다가 그냥 옷에다가 싹 딸기를 묻혀놔요. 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이 물이 안 나오는 그 딸기 맛은 없을까? 그거 새콤새콤한 걸 요즘 좋아하더라고. 그래 검색해봤더니 없기는 뭐 대한민국에 없는 게 없어.
그치.
딸기를 동결 건조를 했대요.
응.
냉동 상태에서 무슨 건조를 하는 거래요. 근데 난 딸기 과자라 그래서 딸기 맛 향이 나는 과자를 만든 줄 알았어. 근데 꺼내고 완전 소리 에 하고 질렀잖아. 딸기예요. 그냥 그 딸기를 그대로 말렸어.
응, 맞아요.
너무 좋아해.
바나나도 있고 야채도 있고 배도 있고.
몰랐어 언니. 대한민국 별게 다 그대로. 어 근데 우리가 생각했을 땐 배과자다 하면 배향을 넣어서 밀가루로 만든 과자인 줄 알았는데 배가 그대로 과자가 되고 사과가 그대로 과자가, 야 어떻게 포도 그대로 과자가 되고.
놀랍습니다.
천국이야.
놀라워. 나는 그래서 우리 어린 시절을 막 돌려보면 설미도 집에서 잘 살았지.
난 불쌍했어 우리.
이 이빨이 안 들어가는 벽돌 과자라도 있으면 우리 선생님이 우리 집에 맨날 벽돌 과자 있어가지고 제일 놀랐던 게 그 집엔 가니까 사탕 먹고 과자가 디글디글 굴러가더라 해서 잘 산다고 말했다.
이 집에 한마디씩.
<laughs> 너무 이게, 이게 보통 북한 사람들 평가하는 잘 사는 기준이거든요.
맞아.
그런데 그런 북한에서 기껏 내가 먹어본 과자, 내 어린 시절을 돌려보면 사탕이 귀했고 어쩌다 학교 갔다 돌아올 때 그 사탕 다섯 알 딱 넣은 거 하나 그거 해다 입에다 넣고 바닥바닥 씹어서 먹으면 세상 제일 행복했던, 기껏해야 농촌지원 전투 나가고 대학생 어, 그 해가지고 배고파서 갈 때면 우리 엄마 강냉이 막 닦아가지고 콩 섞어서 닦아가지고 한 배랑 메고 가면 너무 무거우니까 거기 한 사, 오 킬로그램라도 그 건디겠다고 그거 닦아가지고 올라가면 그 이빨 부서져라 어금니 바다닥 바다닥 씹어 먹는 게 최고의 간식이었던 그런 곳에서 산 내가, 우리들의 유년 시절이 생각해보면 되게 불쌍해요.
응. 행복하게. 아, 나 우리 뭐하고 살았니? 옥수수도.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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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불쌍하지 언니. 안아주고 싶다. 나 어떻게, 우리 어떻게, 우리 언니 훌륭하지?
음,
우리 어떻게 거기서 그래도 잘 자랐다잉?
그러니까 잘 자먹고 잘 크고 무 이빨로 탁 뜯어먹고 그 껍데기 먹고도 그 무트림 칵 하면서도 최고의 간식이라고 수다 떨면서 이거 정말 뭐 맛있지 않니?
아, 잘 컸다. 어, 진짜 나도 스스로. 아, 락이었지. 맞아.
아니야, 이건 매워. 이게 좀 더 달콤해. 네 거 먹어보자.
야, 어, 니 잘 골랐다.
뜯어먹고 아, 어, 하나 골라줘.
야, 야, 니, 니 잘 고른다. 야, 이러면서 니 좀 골라줘라.
막 이런 그런 곳에서 우리가 살다 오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아이들이 아이스크림 무인가게, 과자 무인가게 이런 데 가서 조그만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도 저보다 더 낮게 카드 탁 내가지고 그 큐알코드, 바코드 탁탁 찍어가지고 계산해서 나오는 이런 걸 보면서 수많은 간식이 촤촤촤 있는 즐비하게 있는 이런 자그마한 무인가게를 보면서 북한에서 살았던 우리의 어린 시절을 돌아봅니다.
이러면서. 음, 음, 음,
그럼 북한은 지금 나아졌겠냐?
음.
아니요.
더 힘들어졌죠.
북한산이 조금 있다곤 하지만 그렇게 과자를 마음껏 먹는 아이들은 없습니다.
없습니다.
단 한 군데 없어요.
마음껏은 절대 못 먹죠.
음.
말도 안 되지.
과자가 너무 많아서 이런 거를 함부로 먹을 수 없는 세상에서 <laughs> 건강을 생각하면서 초등학교 아이들도 다이어트하는 세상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세상인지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느 만큼 느끼실까요?
음. 모를 겁니다. 상상이 안 되지.
음, 잘 모르실 거예요.
어느 정도의 상상은 안 돼. 아, 근데 보릿고개를 넘어오신 어르신들은 알지. 그게 뭔지 알지.
아시더라고요. 음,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만, 배고픔을 경험했던 세대들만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, 지금 대한민국의 이런 풍요로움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실 겁니다.
응. 맞아. 응.
자, 이렇게 풍요로운 대한민국에서 지금 한날 한시에 여러분들과 함께 어깨 겹고 남한 과자를 그냥 단돈 천 원을 내고 하나씩 사 먹을 수 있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행복한 오늘입니다. 자, 영상 오늘 주제는 그럼 여기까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